안녕하세요. 구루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플레이오프는 끝났고 이제 챔스리그 16강에 돌입합니다. 바이에른은 레버쿠젠을 맞을 준비를 하고 있고 PSG는 강력한 우승 후보 리버풀과 대결합니다. 슈퍼컴퓨터는 총 10,000번의 테스트를 통해 리버풀을 19%에 달하는 우승을 예측했고 결승 진출 확률이 30%에 달한다고 합니다. 바이에른과 레버쿠젠은 PSG에 비하면 우승 확률이 반밖에 안 되네요. 바이에른의 희소식은 전 경기에 참여하지 못했던 키미히와 우파메카노가 돌아왔다는 겁니다. 물론 우파메카노는 몸 상태가 100%는 아니지만 레버쿠젠의 탑소바 또한 허벅지 부상으로 전 경기를 뛰지 못했습니다. 16강 1차전 예측은 근소하게 바이에른이 앞서고 있고 옐로카드로 인해 좀 더 유리한 상황을 점할 수도 있습니다. 알렉스 가르시아, 로버트 앤드리치, 제레미 프림퐁, 그라니트 자카, 플로리안 비르츠는 경고를 받으면 한 경기 동안 출장 정지 처분을 받게 됩니다. 만약 자카나 비르츠가 출전하지 못한다면 16강전 2차전 경기 결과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전 바이에른의 선수였던 바벨은 큰 점수 차이로 압승이 가능하다고 말해 파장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저는 바이에른이 수요일에 4대0 또는 5대0으로 이길 수 있다고 상상할 수 있고 레버쿠젠을 경기장에서 몰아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모두가 레버쿠젠이 더 낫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더 가볍고 더 유쾌해 보이고 모든 게 더 좋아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결승전에 진출할 가능성이 높은 FC 바이에른 뮌헨에 대해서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힘들고 어렵습니다. 하지만 재앙이 되거나 경기장에서 쫓겨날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바벨의 동료였던 로타르 마테우스는 대등한 조건의 대결과 근소한 차이의 결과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콤파니 감독은 레버쿠젠과 바이에른 팀은 큰 차이가 없으며 레버쿠젠을 최고의 상대로 보고 있습니다. 분명히 영향을 미치는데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내일 홈에서 경기를 치르는데 고유한 사고방식이 필요합니다. 물론 원정에서도 같은 기대를 합니다. 하지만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이 있습니다. 내일은 전부 아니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두 경기가 있다는 사실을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내일 홈에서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항상 특별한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레버쿠젠과의 모든 경기에서 세부 사항이 매우 중요했습니다. 세 경기는 완전히 다른 스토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다음 두 경기에서도 큰 차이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결코 알 수 없습니다. 너무 많은 것을 밝히고 싶지 않습니다. 선수들과 많은 것을 공감할 수 있습니다. 맨시티에서 알던 드레싱룸과 크게 다르지 않아요. 확실히 장점입니다. 무엇이 선수들을 동기부여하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들의 야망이 무엇인지, 단순한 걱정이 무엇인지 이해합니다.
때로는 항상 큰 일이 아니라 외부에서 이해하고 싶어하지 않는 작은 일들이 있습니다. 또한 그 역동성을 보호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도 이해하고 있습니다. 바이에른은 이번 여름에 플로리안 비르츠를 영입할 현실적인 기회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바이에른은 비르츠 거래의 자금을 지원할 의향이 있으며 감당할 능력이 있습니다. 바이에른은 1억 4천만 유로 이하로 영입할 수 있다고 생각하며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는 비르츠가 뮌헨으로 이적하도록 설득하는 것입니다. 이상적인 영입 시기는 이번 여름이고 클럽은 영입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급여 인하와 선수 매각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올해가 아니더라도 비르츠는 늦어도 2026년까지 바이에른에 합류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협상은 이미 진행 중이며 울리 회네스가 직접 참여하고 있습니다. 비르츠의 영입 소식은 꾸준히 나왔었지만 현재 키미히에겐 달갑지 않을 것 같습니다. 바이에른은 키미히에 대한 이전 제안을 철회하기로 결정했으며 몇 가지 이유로 협상에서 압박을 느끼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데이비스와 무시알라의 연장 이후 클럽은 선수들의 큰 요구에 지쳤고 미드필더든 풀백이든 키미히의 최적 포지션에 대해 의문을 갖고 있습니다. 키미히는 계약을 연장할 경우 2029년까지 4년 계약을 원하지만 클럽은 3년 계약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키미히에게 큰 시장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지인을 통해 레알 마드리드와 리버풀에 제안되었지만 두 클럽 모두 추가 협상을 거부하고 이적을 추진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첼시가 키미히 영입에 뛰어들 수 있다는 소문도 있지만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FC 바이에른은 여름에 사샤 보이와 결별할 수도 있습니다. 스카이 보도에 따르면 이미 판매 명단에 올랐습니다. 보이는 2024년 1월에 갈라타사라이에서 약 3천만 유로의 가격으로 영입되어 2028년까지 계약했지만 자리를 굳건히 하지 못했습니다. 부상과 질병으로 인해 1년이 넘는 기간 동안 겨우 13번의 경기에 출전하여 단 1번의 도움만 기록했습니다. 보이의 포지션에 스타니시치, 라이머, 게레이로가 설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2, 4인조 선수 중 가장 비싼 선수는 사샤 보이입니다. 바이에른은 킹슬리 코망의 3,500만 유로에서 4,500만 유로의 가격을 책정했습니다. 아스날과 사우디는 여름에 코망의 잠재적인 이적 목적지입니다. 코망은 바이에른이 영입 자금을 모으기 위해 매각하고자 하는 선수 중 하나입니다. FC 바이에른은 라이프치히의 센터백 카스텔로 루케바의 상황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22세의 루케바는 바이아웃 조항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가올 여름에는 그 비용이 9천만 유로에 달합니다.
2026년에는 8천만 유로, 2027년에는 6,500만 유로가 되지만 너무 높은 금액으로 보이네요. 레알 마드리드는 루케바에 대해 최초 제안으로 6,500만 유로를 불렀습니다. 바르셀로나의 아라우조는 계약을 연장했지만 buyout이 6,500만 유로라고 하는데 루케바 선수가 더 뛰어난 걸까요? 네이마르는 FC 바르셀로나로의 복귀를 꿈꾸고 있다고 합니다. 바르셀로나 측은 이적을 고려하기 전에 33세의 네이마르에게 산투스에서 최소 15골을 넣으라고 요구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보아요.